자, 여러분들 할로 이겼다 전리품 상자 50개 한번 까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튜브에는 그냥 전설이나 보라색 영웅 빼고는 다 넘어갈게요. 야! 아, 이야! 아, 이야! 아, 이야! 예! 어, 뭐야? 야, 임마 왜 이렇게 커? 할로윈이랑은 관련이 없네요. 야! 아, 야! 아, 야! 아, 야! 예! 오! 별로 갖고 싶진 않았지만. 야! 아, 야! 예! 아, 야! 예! 할로윈 안 떴어. 야! 아, 야! 아, 야! 아, 오야야야야야야야! 아, 지난 할로윈 스킨 때 나온 건데 이미. 이야! 아, 야! 아, 야! 호호! 아, 이것도 옛날 건데. 이야! 아, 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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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라! 호호! 아, 이야! 아, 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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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라! 아, Let's go! 아, 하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아, 오! 예! 캐리건! 캐리건 떴다. 아싸. 오라! 예! 아, 문희준 씨. 형이 거기서 왜 나와? 뭐야! 아. 예! 예! 아, 어허! 아, 하늘에 계신 어떤 신이시여, 나에게 메이 스킨을 주게 해주세요! 호라! 아, 진짜 이번엔 전설이다. 전설이다! 아, 괜찮아, 영웅. 아, 가자! 전설! 아, Let's go! 아, 무조건 전설이야! 어, 이거 새로운 거다, 새로운 거다. 어, 그나마 다행이다. 호호! 아, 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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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야. 아, 붕붕붕! 아, 괜찮아, 아직 많아, 아직 많아. 아, 아직 11개나 남았다고, 썬더 11! 아, 나는 행운의 사나이! 아, 이야! 아, 8개가 남았군. 8개 안에 모든 게 다 뜬다! 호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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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호호!
예! 메이다 메이! 알로아 oh yeah! 호호! 여기서 이제 감정표현! 아, 메이! 뭐야? 오호! 바이킹! 이야! 아, 호라 호라! 아, 자, 여러분들 이제 메이 스킨 강시 얻었고요. 이제 이것만 얻으면 됩니다. 감정표현. 콩콩이만 얻으면 됩니다. 콩콩. 뭐야? 히트캐스입니다? 야, 나 이거 샀었지? 맞아. 야, 나 이거 샀었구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여기서 뜬 척하자. 마지막에는 무조건 감정표현 콩콩이 나와야 돼! 제발 나와라! 아, 이게 여기서 마지막에 뜨네, 콩콩이가. 와, 대박이다 진짜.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유튜브를 봐주신 여러분들 재밌게 봤다면 구독은 그렇게 뭐 해주시면 고맙지만 뭐 그냥 봐주시면 재밌게 봤다면 만족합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